오늘 말씀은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상번제에 관한 규례와 성막과 제사장 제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상번제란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제사로서 소제와 전제를 함께 드렸는데, 소제는 곡식가루로 드리는 제사이고 전제는 포도주나 술을 제단에 부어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상번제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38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2마리니. 이 구절을 공동번역에서는 우리가 더 알아듣기 쉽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제단 위에 바칠 제물은 이러하다. 1년 된 어린 수양을 2마리씩 거르지 말고 날마다 바쳐야 한다. 그렇습니다. 이 구절에서 보면 매일 1년 된 어린 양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매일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말이 쉬워 제사이지 매일 짐승을 잡아서 각을 뜨고 그 짐승에서 나오는 피를 봐야 되고 그 짐승을 잡으면 또 그것을 태우면 거기에서 나는 냄새도 맡아야 합니다. 또 짐승을 태우기 위해 나무도 준비해야 하고 물두멍에 항상 깨끗한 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러한 일을 매일 똑같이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처럼 피를 보는 일을 매일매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매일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빼먹지 말고 규칙적으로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은 7일 동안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루도 빼먹지 않고 어린 양을 잡아 하나님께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매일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을까요? 여기에는 매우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처럼 매일 하나님께 상번제를 드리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하나님께 속한 백성임을 고백하고 몸과 마음을 바쳐 하나님께 헌신 봉사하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영적 이스라엘로 부름받은 우리들 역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매일 상번제를 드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된 사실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봉사헌신하겠다는 그러한 의지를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희생 제물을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대신하는 희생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구속사역을 완성하셨고, 이로 말미암아 이제는 희생 제물로 드리는 제사가 폐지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매일 상번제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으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상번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또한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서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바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죄악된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매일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번제를 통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런 상번제를 하나님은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드리라고 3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제사장들에게 두 마리를 한꺼번에 드리라고 하시지 않고 아침과 저녁으로 한 마리씩 나누어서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을까요? 유대 전승에 의하면 아침 상번제가 하루를 거룩하게 보낼 수 있도록 기원하는 것인 반면 저녁 상번제 때 소요된 시간은 약 3시간이었고 하루 동안 하나님께 지은 죄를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가 새벽 기도를 드리는 것과 비슷한 그런 맥락인 것이죠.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루의 시작인 아침부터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까지 항상 하나님 안에 머물며 그 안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하시기 위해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즉 아침과 저녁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하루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이죠. 우리는 매일매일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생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를 시편 기자는 시편 16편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이유 중에 어떤 조건 때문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과 날마다 함께 있고 싶어 하듯이 그냥 하나님이 좋아서 늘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조건 때문에 하나님을 좋아하게 된다면 그것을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 조건이 사라지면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게 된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이죠. 이처럼 하나님께 상번제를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정이 있었는데요. 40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찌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자, 이 말씀을 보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상번제를 드릴 때에 반드시 에바 10분의 1과 찧어서 짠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한 소제, 그리고 포도주 또한 4분의 1 힌을 더한 전제를 상번제와 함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곡식가루로 드리는 것은 소제인데, 소제에 관한 규례는 레위기 2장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음식 받는 기구가 제대로 발달되지 않은 고대 세계에서 곡식을 고운 가루로 만들기 위해서는 상당한 정성을 필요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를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정성된 것이어야 하는지 보여주는 것이죠. 그 곡식을 고운 가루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정성을 쏟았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드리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예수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성을 다한다는 것은 마음과 목숨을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마음과 목숨만큼 귀중한 것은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것이 최고의 정성을 다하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얼마나 정성을 다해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명령처럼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사실 오늘날 우리들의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죠. 예를 들면 예전 어른들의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을 살펴보면 헌금을 준비함에 있어서도 은행에서 신권으로 바꿔온다든지 아니면 정성껏 다리미로 빳빳하게 다려서 집에서 봉투에 미리 넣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의 성도들을 보면 어느 교회를 가든지 집에서 헌금 봉투를 미리 준비해오는 분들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교회에 와서 봉투에 넣는 모습도, 그나마 봉투에 넣는 것도 감지덕지죠. 심지어는 그냥 주머니에서 꾸깃꾸깃하게 들어있던 지폐 몇 장을 꺼내서 헌금함에 넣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판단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음에 있는 것이 외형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살펴보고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어야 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포도주 힌의 4분의 1 힌을 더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포도주를 부어드리는 제사를 전제라고 하는데요. 전제는 하나님께 기쁨을 표현해드리는 제사였습니다. 포도주는 기쁨의 상징이지요. 그러므로 큰 기쁨과 감사가 없는 예배는 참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상번제를 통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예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소제에 담긴 의미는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는 감사를 표현하며 드리는 제사였고, 전제는 하나님께 기쁨을 표현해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이처럼 소제와 전제를 상번제와 함께 드리라고 한 사실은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성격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과 감사가 수반된 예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드리는 사람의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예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못해 드리는 예배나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또는 체면 때문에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절대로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예배자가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러한 예배를 하나님은 향기로운 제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대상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물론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면 누구냐고 질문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예배 대상은 분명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너무 고착되어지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습관에 젖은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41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명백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이 드리는 모든 예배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단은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의 예배 대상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재물로 우리를 유혹하고 또는 권력이나 명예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때로는 예배 프로그램이나 혹은 예배 환경 또는 예술적, 문화적 기교에 도취하게 해서 예배 대상을 잃어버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극단적인 예를 들면 예배 전 찬양단의 찬양이나 성가대의 찬양에 도취되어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찬양단이나 성가대는 예배를 돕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성도들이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찬양단과 성가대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찬양에 취한 나머지 하나님께 집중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무엇도 하나님을 대신한 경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4장 10절에서 주 너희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는 어떤 경우에도 성도들의 세속적 호기심에 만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42절과 43절에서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42절과 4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2절, 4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아멘. 42절에서 보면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3절에서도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회막문 안쪽, 곧 늘 번제가 드려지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시고 그곳에서 교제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이 세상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아멘.
이는 교회의 1차적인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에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 예배드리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회막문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중보의 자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후에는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7절부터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양의 문을 자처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 자신이 회막문이 되셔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반드시 예수님을 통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회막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이고 예수님은 회막문 상징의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막문이 모형이라면 예수님은 회막문의 원형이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들에게 주의해야 할 것은 이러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 중보사역이 우리 성도들에게 그대로 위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도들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있는 회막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회막문은 또한 은혜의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막문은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보고서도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이지요.
아멘.
죄인된 모든 인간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대면하는 순간 죽어야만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자리만큼은 그 생명을 살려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유일무이한 은혜의 자리가 바로 이 회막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유일무이한 이 은혜의 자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죄를 지은 사람이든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신 이 회막문은 희생의 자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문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곳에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어린 양이 희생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의 희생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교제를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회막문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들을 만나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 오늘날의 회막이 되는 교회에 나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러 나오는 그 장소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만나는 그 장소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사람들까지도 거룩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도 거룩해야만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하실 때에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애굽으로부터의 해방을 이루는 그 모든 과정에서 거의 불신앙으로 일관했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광야의 여정과 가나안 정착에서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자처하신 것은 죄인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과 의인의 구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시는 하나님이시지요. 죄인을 정죄하고 심판하시기보다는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구원하기를 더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이것은 내가 잘나서 된 것도 아니고 어떤 자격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되어진 것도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제사장의 반열에 서게 되었으니 우리는 마땅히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매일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께 헌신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교회 안에서는 성도이고 밖에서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믿음의 삶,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상번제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매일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쁘실 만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